노란봉투법 2년 만에 국회 본회의 통과. 노동계의 숙원 법안인 노란봉투법이 2년 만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국회는 오늘 국민의힘의 24시간 필리버스터가 끝난 뒤 노란봉투법을 표결에 붙여 가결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표결에 불참하며 법안 처리에 항의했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노란봉투법은 사용자 범위를 원청으로 확대하고 노조의 합법적 파업 범위도 넓혔습니다. 또한 파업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은 지난 2015년 처음 발의된 이후 보수 진영과 재계의 반발로 여러 차례 무산된 바 있습니다. 특히 지난 2023년과 2024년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의요구권 행사로 폐기되기도 했습니다. 노란봉투법에 이어 기업의 이사회 운영 방식을 바꾸는 상법 개정안도 본회의에 상정되어 국민의힘이 다시 필리버스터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상법 개정안은 자산 규모 2조 원 이상 기업의 집중투표제 시행을 의무화하고 분리선출 감사위원 확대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더 센 상법 개정안도 통과될까? 구독으로 빠르게 확인하세요.